안녕하세요. 그냥 떠나자입니다. 산세가 부드럽고 아름다운 비단산이라 불리는 산을 소개해 드릴게요. 용기가 안나 떠나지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 먼저 다녀온 곳을 보여 드릴 테니 용기 내서 도전하세요. 오늘 제가 다녀온 곳은 포천과 가평 남양주의 경계에 있는 독바위가 유명한 죽음산을 다녀왔습니다. 죽음산은 비단산이라 불리고 해발 813m의 산입니다. 높에 비해 산세가 부드러우니 편안하게 다녀오실 수 있으실 거예요. 나이도는 중하입니다. 출발은 몽골 문화촌에서 시작하는 코스를 선택했고, 1코스와 2코스가 있는데 중간에 길이 합쳐지니 어디로 가도 상관은 없으나 1코스는 시루봉을 들렸다 갈수 있는 코스이고 2코스는 팔각정과 펠기장을 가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가을이 되면서 일몰 시간과 날씨 변화가 빠르게 변화하고 있으니 잘 준비해서 가시면 되겠습니다. 죽음산의 산행 시간은 넉넉히 2시간 30분입니다. 가는 방법은 자가용 이용과 대중교통이 있는데 자가용 이용자는 내비게이션에 몽골문화촌이라고 치시고 주차 후 이동하시면 되고 대중교통은 버스 330-1번 330-3번 버스를 타시고 몽골 문화촌에 하차 후 이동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필요한 물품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니모 텐트 준비되어 있고요 미스테인 렌치 배낭 준비되어 있습니다 동계 침낭이랑 에어매트 준비되어 있습니다 방한복이랑 바트 준비되어 있습니다 비와식 음식 도구랑 음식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니풀에서는 사랑입니다. 헤드런터는 백백킹 장비 중에 없어서는 안될 장비입니다. 이 정도면 초보인 저한테는 충분하더라구요. 오늘은 가을이 빨갛게 물들어가고 있는 가을 어느 날입니다. 오늘 온 곳은 경기도 포천과 가평 남양주에 걸쳐있는 산, 죽음산에 왔습니다. 죽음산 은 800m 정도 되는 산이고요. 비단산이라고 불릴 만큼 굉장히 어, 산색 아름다운 산이라고 하더라고요. 기대를 많이 하고 왔으니까 어, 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발은 몽골 문화촌에서 출발했어요. 한 2시간 30분 정도 예상하고 출발했으니까 올라가면서 길, 뷰, 야경 잘 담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게요. 저는 이제 출발한 지 1시간 10분 정도 됐고요. 어, 올라오는 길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편안하게, 경사, 급경사가 없이 완만하게 쭉 올라오는 코스예요. 그래도 이제 평지 같이 편안한 길은 아니니까 생각하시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1코스는 생각보다 어렵지 않게 올라올 수 있다는 거 생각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이제 정상까지 1.4km 남았다고 하니까요. 빨리 올라가서 야경, 노을 잘 촬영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With you, the sun is shining twenty four seven. Cause when we're together, it feels like we're in heaven. If it will get dark, you'll be my million stars. I know I can lean on you. Oh, you catch me like a leaf falling from a tree. I should shooting star, you make a wish. No, I don't fake this kind of feeling, never felt so real. My heart is on the table, cause you're my everything. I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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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wanna marry you. Cause when you're around, I know it's true. The way you make me feel is so good, baby. So good, so good. Every single day was bound apart, I wanna be with you. Just like you do, feel so good, so good. When I wake up in the morning and I see your face, I'm becoming blind by a dazzling grace. What a beautiful feeling to be close to you. There's nothing else I wanna do. Ooh, and from the fields of flowers you chose to pick me, you're spreading sugar on my misery. Make this kind of feeling never felt so real my heart is on the table cause you're 하겠습니다 아, 근데 저는 이제 죽음산 정상에 도착한 건아니고요 보통 박쥐를 여기 헬기장에 치시는데, 저도 헬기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그런데 이번에 태풍 때문에 그런지 헬기장 상태가 아, 조금 많이 안 좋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저는 박쥐는 저기 아까 전에 팔각정에 치도록 하겠습니다. 팔각정에 텐트를 치고, 저기 죽음산 정상까지 한번 보고 싶어서 다녀와 볼까 해요. 올라온데 시간은 한2 시간 반 정확하게 걸린 것 같고요 난이도로 따지면 중하 생각하시고 올라오시면 될것 같습니다 어, 경사가 되게 완만하게 되게 쭉돼 있어요 그래서 시간은 좀 오래 걸리는데 힘은 그렇게 많이 들지 않게 올라오실 수 있으실 겁니다 아, 지금 해 저가니까요 빨리 텐트 치고 빠르게 올라갔다 오겠습니다 가볼게요. by the lights we came to shine here watch it look daytime in the night we bring the vibes here we full of life you keep the change keep the change they hate and say we went and changed i say the same you must be blinded by the 여기가 죽음상 정상입니다. 아 팔각정에서 금방 오네요. 한 15분 만에 도착을 했고요. 지금은 하늘이 이제 남색인데 곧 있으면 완전히 어둠이 될 거예요. 그 전에 빨리 다시 비박지로 돌아가서 어, 조금 쉬다가 저녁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어, 빨리 가볼게요. 어, 다른 분들은 이게 밤에 이동하시면 좀 위험할 수 있어요. 확인하시고 이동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가볼게요. 오늘은 이제 바지락 술찜에 오뎅을 넣어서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제 예상으로는 실패 없이 가능할 거라고 생각은 하는데, 또 막상 만들어 보면 어떨지 모르니까요. 한번 바로 만들어 볼게요. 바로 넣어줄게요. 고등도 넣어줄게요. 짠~ 완성됐습니다. 이제 한번 쪄볼게요. 이걸로 바로 만들어보겠습니다. 잘될 거는 같은데 맛이 좀 있었으면 정말 좋겠네요. 밥이 만들어지는 사이에 저는 커피를 한잔 타볼까 합니다. 저한테는 미니 프로세서가 사랑인데, 어, 다른 분들은 안 그럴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바로 만들어 볼게요. 맞은 거 같으니까 한번 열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잘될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기대는 되네요. 짠. 오. 바로 한번 먹어 보도록 할게요. 우와. 음. 너무 맛있는데요? <laughs> 음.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맛있어? 저는 이제 오늘 바지락 술찜에 오뎅을 넣어서 먹었습니다. 와. 생각보다 너무 맛있어 가지고 좀 놀랬습니다, 사실. 오뎅도 너무 맛있고요. 산에서 먹는 바지락은 진짜 최고예요. 추운 날 바지락 술찜처럼 뜨뜻한 거 국물 떠서 한번 드셔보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한 가지 참고해야 되는 건 바지락 술찜이다 보니까 안에 술이 좀 들어있어요. 비와식으로는 알코올 다 날아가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술을 잘못 먹어서 얼굴이 열이 좀 많이 나고 있거든요. 술못 드시는 분들은 꼭 참고하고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지락 술찜은 저는 모노마트란 데서 샀습니다. 다른 곳에서도 파니까요. 참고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오늘 온 것이 죽음산이라고 이제 남양주, 가평, 포천 세 지역 사이에 있는 산입니다. 오기 전에 검색해봤을 때 이제 비단산이라길래 왜 비단산인가 했더니 이제 올라오면서 좀 알겠더라고요. 산세가 진짜 되게 부들부들하게 돼있고요. 양 옆에 단풍이 진짜 너무나 멋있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게 올라올 수 있는 산이니까요. 산책이나 백패킹이나 등산이나 시간 나시면 한번쯤 와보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만약에 백패킹을 오셨을 경우에는 여기 헬기장이랑 여기 팔각정이 있는데 보통은 이제 헬기장에서 비박을 많이 하세요. 이번 연도 태풍 때문에 헬기장이 조금 많이 훼손된 상태입니다. 여러분이 오셨을 경우에는 좀 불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다는 거 알고 사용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주금산 정상까지는 15분 정도 걸려요. 주금산 정상에 가셨을 때 나무가 둘러싸여 있어서 뷰는 없지만 한 번쯤 다녀와 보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주금산 좋은 산입니다. 아, 그리고 제 영상에 이제 광고가 좀 달릴 것 같습니다. 영상을 제작하는 데 작지만 큰 도움이 된다는 거 알아주셨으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광고를 달수 있었던 건 지금 봐주고 계신 여러분들 덕분이니까요. 앞으로도 더 최선을 다해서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죽음산의 야경은. 시내가 한눈에 다 보이는 굉장히 시원한 야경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산에서 이 별을 바라보는 건 진짜 백패킹 하시는 분들의 특권인 것 같습니다. 최고입니다. 이렇게 경기도 포천과 남양주 가평 사이에 있는 산 죽음산 일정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보시는 분들도 충분히 다녀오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내일은 내려가는 길에 여기 처음에 불머리였던 몽골 문화촌에 들려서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뭐 행사나 이런 건 하고 있지 않지만 어떤 시설이 있는지 촬영해서 뒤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추천해 주시고 싶은 장소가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언젠가는 꼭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냥 떠나자 였습니다. oh <laughs> Say anything, I don't want you to think too much. Let our bodies soak in the sun, yeah. There's no need to run. You're my caffeine.